아, 이거 게임 캡처가 안 되나 보다. 그래서 출부 한 두 개 찍고 나머지 약간 이걸로 해보는 느낌? 드래프트 가속도 한 이거 5? 요 정도 약간 이런 느낌? 벽 충돌 안 하면 돼. 하면 어쩔 수 없는 거야. 세아님 없다. 와, 세아님 캐릭터 또 언제 저런 거 뽑으셨어? 뭐야, 이건 또 뭐예요? 이런 게 있어? 이거 100% 하드 랜덤 이거 세아님이요. 저는 핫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중카랑 다를 바가 없어요. 중국인들 왜 이렇게 많아요? 아, 뭔가 달라. 아니 왜 맵을 왜 약간 뭔가 가시성이 떨어지냐. 세아님 스탑 하는 거 진짜. 아, 악질 스탑. 여기도 바닥에 붙어가네. 원래 저 원작에서는 점프 드립이잖아. 근데 부스터 게이지가 계속, 계속 채워지는데 막. 무한 부스터 마냥. 아, 젠장. 안 돼. 아니. 아. 아니, 차가 얼마나 좋으면 그렇게 박아대는데 쫓아오는 거야. 느낌 겁나 이상하네요, 게임. <laughs> 그래도 카러플보단 낫잖아. 약간 이거 대회하는 것 같다. 야, 문화가 제일 재밌다. 문화가 제일 재밌어. 이렇게 빨라, 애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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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나이스죠? 노렸죠? 드래프트 터지면서 밟아버리고. 뭐야, 형동님 아니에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 일단 주행 보니까 아닌 거 확실해. 아, 우리 좀 잘한다. 코하신씨. 좋아요. 주행이 아니야, 아니야. 아, 왜 코하신씨 절로 가버려? 왜? 아니, 차 일부 우리 팀 다 일반인데 이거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 이게 뭔지도 모르는데.
아, 줄서기. 이러니까 망하지. 뭐야, 이거 투어링 랠리 아니야? 뭐 멕시코 서킷인가 그러지 않았어요? 원래 이거 브라질 그거 아니냐? 브라질 아니라 뭐냐? 브라질 맞나? 네. 아, 망했다. 아, 빨간 팀 너무 잘하는데? 아, 한 번씩 드립이 이상하게 끊긴다니까? 아, 씨. 벌써 모자라겠는데? 아, 봐봐. 방금도 이상해. 끊길 게 아닌데. 아이고, 미안해, 우리 팀. 여기는 이렇게 안 가나? 어이구. 여기를 조심해야 돼, 여기를. 아, 원투네. 아, 이거 팀 밸런스가 너무 안 맞네요. 벌써 힘드냐? 그러니까 좀 어려워. <laughs> 쉽지 않아요. 그렇죠. 코아신시 씨 이쪽으로 오세요. 그래야 밸런스가 맞아요. 어, 그래. 벤치씨 가셔도 돼. A, B, C, D, C까지 오셔도 돼. 아, 드라키? 이거 AI 아니에요? 완전 수상하게 생겼는데? AI 써있음. 아, 근데 느낌이 약간 너무 AI스럽잖아요. <laughs> 드라키하고 캐릭터 똑같은 거 끼고 약간 절대 고수가 아닐 것 같은 그런 느낌. 다른 건 모르겠지만 고수는 절대 아닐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 아, 세안이 우리 팀 왔구나. 역시 내 예상에 적중했죠? 아, 뭔가 드립이 이상하냐? 아이고. 오, 뭐야, 왜 잘해, 갑자기. 이것을 막아주고, 이거를 이렇게, 뭐야. 수직 주차, 아니, 수평 주차냐? 어떻게 저걸 저렇게 넘어가지? 아, 잠깐, 내가 꼬였어, 내가.
여기도 일로 가나요? 어? 이거 되는 것 같은데 내가 잘못한 것 같긴 해. 아이고, 어렵네, 어려워. 아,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야 되는데. 잠깐만. 아, 아까 다리에서 안 떨어졌으면. <laughs> 아니, 첫판 원래 내주는 거야. 우리 처음 같이 합을 맞춰봤잖아. 당연히 삐끗할 수 있어요. 이 다음 판, 이제부터 달라진다. 아, 이거 팀이 랜덤이구나. 아, 아닌가? 아닌가? 뭐야, 이거 세안님 주맵 아니에요? 아, 역시 익시도 딱 쓰면서 치고 나가야지 제맛인데. 주맵이면 뭐합니까? 게임이 다른데. <laughs> 지금 깔고 있어요. 바람직한 자세네. 저도 방금 깔았거든요, 이거. 하기 전에. 깔려있는 줄 알았는데 안 깔려있더라고. 그니까 배필 새로 나와가지고 했는데 얘는 이제 가버려서 해버리는. 배필은 지금 호평을 받고 있는데 이번 작 잘 나왔다고. 얘는 이제 죽어버리는. 아, 그냥 못 잡겠어. 근데 차가 없는데 어떡해. 상점에서 차 사면 이거보다 좋나요? 아, 나 클래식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래야 빨리 그걸로 넘어가지. 뭐야, 뭐야. 오, 야, 이런 진동 효과까지 있다니. 빡게임이잖아. 아, 이거 이상하게 탔다. 아이. 아, 왜 이렇게, 우리 팀 왜 이렇게 방해돼. 뭔가 이 맵 하니까 좀 더 카트가 더 빠른 느낌이지? 오. 아, 쟤 저격인 것 같은데. 방금 직구 아니었어요? 아, 소름 돋네. 아, 그런가? 아니, 그럼에도 뭔가 좀, 아, 그런가? maybe, 아닌데. 그럼에도 뭔가 좀 더 빠른 느낌인데. 아닌가? 아.
아, 팀갭. 나도 못했지만 1, 2, 3은 아니야. 덥냐? 마지막 날의 열기가 느껴지는 건가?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다 뭐 차 좋은 것만 타. 클래식 하는 거 타세요, 빨리. 다들 카드립 많이 했네. 근데 차 차이가 엄청 그렇게 많이 나요? 그 정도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약간 뭐랄까 그런 느낌이에요. 밥 싹싹 긁어먹고, 아, 입맛이 없네. 약간 이런 느낌인데. 400렙, 400렙 있어요? 미쳤다. 난 몇 렙이야? 레벨을 어떻게 보는 거야? 세아님이 51레벨. 초코치도 51레벨이네. 나는 13레벨. 둘이도 많이 했네. 전 진짜 안 했는데. 일단 차부터가 많이 안 한 티가 나잖아. 어, 왔다, 왔다, 왔다. 온다, 온다. 슬슬 온다. 그냥 레디해. 어차피 다른 데도 방 없어. 그냥 해. 다른 데도 똑같아. 그냥 해. 어차피 나가봤자 똑같아. 방 없어. 아, 한 명이 안 오네. 벌써 그 장례식 발 다 빠진 것 같은데요? 포레스트 기암괴석 이런 거 해버려. <laughs> 아니, 이 맵은 또 뭐야? 그냥 똥골뱅이잖아. 아, 그 와중에 직제 고르는 것이 악질이네요. 아, 무슨, 이거 트랙나인 같은 건가? 이게 뭐길래 그렇게 경악을 하는지. 아, 이게 안 보여? 아, 침투성 느려진다, 이게? 톡톡이 맵이구나. 아니, 아, 아홉 바퀴를 가야 되구나. 아, 속에 끊겼어, 씨. 아, 안 되는데? 아, 못하겠다. <laughs> 아니, 정작 맵 고른 사람 꼴등했네. 아, 뭔가 4인공 걸릴 것 같아. 느낌이 세. 아니네. 아, 하프파이프 걸릴 줄 알았는데. 뭐야, 막 초록색 뭐 올라가. 차가 좋나봐. 난 그런 거 없는데. 여기는 순부가 안 돼.
아, 우리 팀이구나. 먼저 가. 무의식적으로 막아버렸네. 어, 라인 잘못했다. 아, 세네. 아, 까비! 아, 까비. 큰 거 하나 노렸는데. 얘라도 잡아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아, 한번 딱 잡히면 잡지를 못하겠네. 아, 그냥 갈걸. 아, 회심의 역드립 했는데. 아깝네요. 약간 클래식한 맵이 하고 싶네. 뭐야, 차이나 서안 병모형이 아니라 차이나 월드 시안 병모형이네. 병모형 또 재밌지. 아씨. 와, 이걸 게이지 다 잃어? 망했다, 망했어. 아, 게이지 그 돌려주는 거 좀 찍을걸. 어! 근데 춘이가 좋아요. 아, 초코찌랑 세아님이. 와, 이 팀 좋아. 아이고. 오케이, 실수해라, 실수해. 아, 잠깐만. 인을 팍 들어버려서 딱. 나쁘지 않았죠? 아! 아니, 왜 저렇게 세니?
아, 최선을 다했다. 황산수레로 최선을 다했어. It's okay. 훈훈하다. 오늘이 마지막이라 그런가? 저 못할 말 해도 될까요? 뭔데요? <laughs> 뭔데요? 뭐냐, 월드 넥스 30년의 시간 좀 뭐냐? <laughs> 아니, 좀 쉽지 않긴 해. 뭔가 나도 벌써 지쳤어. 이분 세이버가 역시 <laughs> 그렇게 하기 힘들었어요. 고생했습니다. 아, 진짜 복잡하네, 씨. 모처럼 잘 달리고 있었는데. 근데 하면 할수록 뭔가 뭔가네. 하하. 뭔가야. 벌써 질렸어. 벌써 질렸어. 너는 그냥 가라. 저도 막방 하겠습니다. 아, 나 뭐 잘못 골랐는데 걸려버렸네. <laughs> 아, 이 맵이구나. 아이고. 아! 아! 아, 진짜 이건 너무하다.
아, 부스터가 없어. 쟤 뭐야. 나이스. 다 그 저격들 아니야? 다 저격들 아니야? 아, 마지막 이렇게 1등으로 마무리. 좋았습니다. 잘 모르겠네요. 갈만한 것 같습니다. 갈만한 것 같아요. 빠른 시일 내에 클래식을 보고 싶은, 아쉽게 됐다. 약간 카트 원 때처럼 그 느낌은 안 들죠. 왜냐면 실제로도 별로 안 했어. 근데 좀 아쉬운 거는 항상 이제 뭔가 비주얼은 좋은데 참 되게 좀 아깝다. 근데 뭐 그런 게임 한둘이 아니야. 이게 좋은데? 아니 크아는 살아있잖아. 크레이지 아케이드. 얘는 어떻게 살아있는 거예요? 뭐야, 심지어 업데이트를 해? 댓글이 카트라이더가 다시 한번 사라졌네요. 두 번의 이별 동안 과정과 결과가 좋진 않았지만 이번에도 또다시 속아보렵니다. 카트라이더 브금만 들어도 심장이 뛰고 달리고 싶던 그때 그 시절을 추억하며 완전히 만족스럽지 못하겠지만 애증의 게임 카트라이더가 무사히 다시 돌아올 수 있기를 기도해봅니다. 진짜 어렸을 때 그 맛이 있었는데 그 진짜 막 파란색 막 보라색 단색만 있는 그 카트라이더 아시나요? 막 회색 바탕에다 막 L2, L3 단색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임 들어가면 이제 왼쪽 상단에 내 캐릭터가 제일 크게 나오고 그때가 재밌었어. 단장이 빨간색이 체크 표시 딱 돼 있고 그때가 재밌었는데 그때가 내가 초등학생 때니까 <laughs> 막, 어? 초등학교 컴퓨터실에서 했던 때가 제일 재밌어. 아니 그때는 뭔들 재미없었겠냐. 알찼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또 이제 못하니까 마지막에는 한번 이제 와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친하진 않았는데 이제 그래도 아름아름 아는 사이였던 거지. 그래도 이제 장례식 정도는 와줄 수 있는 사이였던 거야. 아, 이거 2년 전이구나. 앞으로 드리프트 망하면 트럭이나 보냅시다라고 했는데 2년 전에 진짜 트럭 보내야겠는데요. 근데 또 카트 1 가면 또 막 그런 그 뭐 개차방 그런 거 보면 개 발로 차버리고 싶어요. 그냥 개차방 맞나? 뭐 있었잖아요. 막 개방 뭐 순방 뭐 아무튼 뭐 있었는데 아무튼 뭐 그들의 문화가 또 있겠지. 근데 뭐만 하면 클래식, 바람의 나라 클래식, 메이플 클래식, 카트라이더 클래식, 다 클래식. 그만큼 옛날이 구관이 명관이다.
옛날이 좋았다. 거의 다 이제 그런 거 하면 이제 MZ들이 할 거 아니에요? 그 시절이 그립다. 그만큼 이제 살기가 팍팍하다. 그런 걸까? 요즘에는 워낙 이제 양산형 막 그런 게 많으니까. 옛날에는 약간 진짜 초창기였기 때문에 진짜 그 혀를 영혼을 다한 작품들이 많잖아. 요즘엔 그런 거 없잖아. 그래서 이번에 배틀필 6 잘 나온 이유. 진짜 이번에 망하면 스튜디오가 사라지거든. 영혼을 담았다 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진짜 잘 나왔다. 근데 이번에 6도 재밌었던 이유가 뭐냐면 옛날 느낌 나는데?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재밌었던 게, 물론 근데 추억 보정이 있을 거야. 어렸을 때 하면은 뭐든 재밌으니까. 근데 그런 거 감안해도 이제 클래식을 괜히 내는 이유가 맞아요. 근데 뭐 우리 때뿐만 아니라 뭐 짱구도 뭐 20세기 뭐 그런 거 그 어른들도 그리워하니까 뭐 사실 당연한 그게 아닌가. 그때는 그거 즐기는, 어렸을 땐 그거 즐기는 게 일이잖아요. 약간 그런 거죠. 그 말이 그리운 건 그때일까 그대일까 약간 그런 느낌인 거지. 막상 그래서 추억 보정해서 했는데 아, 추억 보정이었네. 이런 게임들도 많으니까. 와, 다시 나오면 진짜 개재밌겠다. 부활한대 하면서 했는데 아, 근데 추억 보정이었나? 별로 그렇게까지 재밌진 않네. <laughs> 약간. 아니 아까 그 깡레이서 신고 문의방에 어떤 사람이 클럽 들어가고 싶어요 하고 오픈 채팅방에 들어왔거든요. 하고 제가 물음표? 그랬거든요. 누가 들어와가지고 클럽 가입하고 싶어요 하고 내가 네? 물음표 했는데 나가버리더라고. 그래서 누가 장난친 건가? 크크. 클래식이 나온다는 복선인가? 하면서 화고랑 떠들다가 이제 카드립 곧 섭종인가 물어봤더니 화고가 내일 섭종이래요 그러길래 이제 급하게 집에 와서 조금 해야겠군 해서 켰죠. 누가 장난친 것 같기도 하고 뭐 모르겠어요. 장례식에서 왔는데 뭐 추억할 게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서 심심한 위로에 그걸 했다. 그거면 됐다. 다들 굿밤.